국가가 부른다 십 회 국가부 초심회복 프로젝트 다시 쓰는 국민가수 제일 대 국민가수 박창근 타이틀 방어전이 펼쳐지는 창근아 한판 붙자가 개최됩니다. 국민가수 출연자 탑십의 무대를 모두 볼 수 있는 시간이라 그 어느 때보다 기대감이 큰데요. 일대 국민가수 박창근의 자리를 위협하는 요원들과 절대 왕좌 자리를 내줄 수 없는 박창근의 열띤 경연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국민가수의 열정이 가득한 무대들을 직접 볼 수 있다는 생각에 두근거림을 감출 수가 없는데요. 박창근의 왕좌를 빼앗기 위해 구인의 국가부 요원들이 대결을 신청했어요. 이병찬, 이솔로몬, 조연호, 박장현, 김희석, 김동현, 하동연, 손진욱, 김영흠. 내일은 국민가수 국가부 역대급 무대. 예고만 살짝 들어도 감탄을 자아내는 선곡들에 눈길을 끌었어요. 박창근은 산울림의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김동현은 나월의 바람기억, 박장현은 여자친구의 시간을 달려서, 손진욱은 마이클 잭슨의 Beat It, 이병찬은 조용필 어제 오늘 그리고, 이솔로몬은 김건모 첫인상, 조연호는 신효범 난 널 사랑해. 여기에 가요계의 대부 전인권이 등장했어요. 박창근님과 전인권의 듀엣 그것만이 내 세상은 예고만 보아도 진정한 레전드급 무대를 선사하지 않을까 싶어요. 국민가수 뒤집기, 폭발적인 가창력을 쏟아부을 국민가수 십 인의 무대 마지막 승자 최후의 일 위는 누가 될지 이번 주 목요일이 더더욱 기다려집니다. 경연을 방불케 하는 국가가 부른다 십 회는 오는 사월 이십일일 목요일 밤 열 시 티비조선에서 방송됩니다.
최후의 싸움이 다시 시작됐다. 최후의 일 위는 과연 누가 될까요? 다시 쓰는 국민 가수.
함께 본방사수해요.